상점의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 아시죠? 여기에 홀릿 홀릿 또 한 번씩 꼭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홀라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슈퍼셀 역대급 레전드 스킨이 나왔습니다. 헤르메스 맥스, 줄여서 헤르맥스 스킨이 나왔는데 어, 이 스킨 칠십구 보석 치고 진짜 가성비 너무 좋고 지, 굉장히 이쁘게 나왔습니다. 업데이트 미리 보기에서도 보여드렸지만 이펙트도 작살나고 어, 일단 외형 자체가 너무 멋있어서 이 스킨을 오늘은 본 계정으로 구매를 하려고 해요. 어, 원래 본 계정은 무과금으로 플레이하는 계정이기 때문에 브롤패스 때문에 보석 아껴두고 있기는 한데 아, 이 헤르맥스는 진짜 홀참치라 가지고 큰맘 먹고 한번 질러보겠습니다. 아, 진짜 전여친 파이퍼 옷 사줄 때 이후로 어, 이 계정에 스킨 지르는 거 진짜 오랜만인 것 같은데? 와, 일단 저도 드디어 맥스 스킨이 새로 생겼고요. 와, 일단 애니메이션 변화는 없지만 인게임 이펙트가 작살나기 때문에 바로 한번 헤르맥스로 달려보겠습니다. 가자! 와, 진짜 얼마만에 사는 본계정 스킨인지 모르겠는데 와, 벌써 이뻐, 벌써 이뻐. 와, 외형 보소. 와, 작살나죠. 일단 고대 어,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헤르메스 신을 따서 만든 스킨인데 일단 총알 쏘는 것도 바뀌어요. 칠십구 보석짜리 치곤 진짜 해자야. 총알 이렇게 바뀌고, 야, 근데 또 팸티밍 작살났네. 또 시작하자마자 뭐 팸티밍이야? 오케이. 야, 이거 뭐 나, 나, 나한테 오는 거야 지금? 뺏어 먹으려고. 나 헤르메스인데? 나 신인데? 어, 나 신인데 나를 잡으려고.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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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야, 잠깐 피해주고. 오케이. 어우, 야, 죽을 뻔했다. 야, 쏘지 마라, 쏘지 마라. 오우, 야, 야, 위험했다. 아니, 잠깐만. 얘들아, 아니, 티밍 하려고 showdown하지 너네. 아, 나 진짜 이거 살짝 빠져가지고 피 채워주고 먹을게요. 안 되겠다. 저 팸은 복수를 안 할 수가 없거든 지금. 일로 와봐. 어디서 너. 팸 일로 와봐 너 임마. 어디 갔어? 저 지금 팸이 하나 킬한 건가? 저 또 티밍 오지하고 있는 것 같은데. 자, 파이퍼 어디 갔어? 파이퍼 죽었나? 오야, 저기 있네. 아, 얘, 얘 또 티밍하고 있다. 아우, 야, 팸 저거 잡아라. 아, 그렇지, 잡아야지 저거는. 오케이, 잡았고. 야, 얘 궁극기 쓰면 작살입니다 여러분들. 뒤에 날개 생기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쓰면은, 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야, 얘 싸우라, 싸우라. 오케이, 나이스. 티밍 충돌 최고, 나이스. 티밍 충돌 최고, 나이스. 어, 아무튼 뒤쪽에 날개 생기는 거 보셨죠 여러분들? 날개 생기고요. 아, 진짜 이펙트 작살나네. 야, 세다, 세다. 오, 나이스. 어, 잡았고. 야, 이거 끼니까, 스킨 끼니까 날아다니는 것 같은데 역시 스킨 버프가 존재하는 건가? <laughs> 야, 뭔가 되게 기분도 up되고 잘 됐는데 플레이가. 일로 와봐. 첫 판부터 홀릿 유튜브가 일 등 한다고? 일로 와봐. 궁 쓰고 날라다녀야죠, 날라다녀야죠. 어, 어리 먹고, 어리 먹고, 어리 먹고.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오케이, 잡아주고 이렇게 피해주고요. 어, 야, 뭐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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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연히 뭐하니. 어, 어, 아, 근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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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던질 거야. 뭐하니, 뭐하니. 나 헤르맥스인데 뭐하니. 헤르맥스 나이스. 어우야, 멋진 거 봐. <laughs> 작살이 나는데 일단 승리 모션 변화는 없어요. 기본 맥스랑 똑같은데 팔십 보석짜리인데 이것까지 있으면 좀 과하지. 아, 지금 스킨 때문에 말도 안 되는 멘트가 막 쏟아져 나옵니다.
<laughs> 자, 일단 다시 가볼게요. 상자 두 개짜리 먼저 먹어주고, 맥스가 너프 세게 먹어가지고 근데 좀 많이 안 쓰이잖아요? 그거를 지금 스킨으로 버프해주려고 그러네. 날로 먹으려고. 아, 이거 지금 맥스 너프 많이 먹어가지고. 자, 일단 때려주고. 오케이, 에드거. 에드거 피 채우는 동안 이거 먹어주고요. 모독은 어차피 나한테 맥스, 에드거? 어, 피해주고. <laughs> 나이스. 도망가지, 도망가지. 오케이, 잡았다 이거. 나이스. 잡아주고, 이거는 훅 피해주고. 오케이. 엘프림 여기 있는데, 엘프림 여기 숨어 있는 것 같았는데, 아, 어디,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찾다, 찾다. 오케이. 숨어 있었지, 숨어 있었지. 그렇지, 일로 와봐. 엘프림 좀 있으면 궁 차기 때문에 맞다가, 오케이, 궁 쓰고, 궁 쓰고, 나이스. 녹여주고. 와, 궁 쓰니까 진짜 멋있어. 일로 와봐. 너 덤빌 거야? 일로 와봐. 어, 어디 황야에, 아, 총잡이다, 이가. 오우, 깜짝이야. 가지 한번 빼주고요. 일로 와봐, 임마. 나한테 감히 덤빈단 말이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 가재, 첫 번째 가젯이니까 쉴드는 없는 거 확인. 일로 와봐, 여기서. 아우, 야, 피해주고. 오케이. 아우, 저거 진짜 엄청 도망가네. 일단 이거 먹자. 큐브는 홀참치. 아야야야. 그거를, 그거를 내 건데, 내 건데. 야, 파이퍼 뭐하니? 쏴라, 좀. 파이퍼 뭐하니? 야, 한 번만 쏴, 파이퍼. 너네 티밍이야? <laughs> 나 미치겠네. 예, 티밍 때문에 그거를 안 잡는다고? 일로 와봐, 너. 일단 게일 잡아주고요. 아, 게일부터 잡아야 되는데. 아우, 잠깐만. 야, 잠깐만, 이거, 야, 이거, 이거부터 잡아. 이거부터. 어, 이거부터. 야, 이거 잡아. 아, 야, 이 티밍충들 진짜 환장하겠네. 일단 이거 먹어주고요. 야, 그 와중에 파이퍼 게일 안 잡는 거 진짜 실화냐? 일로 와봐. 너 티밍충 내가 참교육 해줄게. 일로 와봐. 파이퍼 어딨어? 아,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일단 여기 에드거 있지 않았나? 에드거 일단 사라진 것 같고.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우, 티밍충 일로 와봐. 티밍충 come on. Come on 피해주고. 오케이, 나이스. 어우, 좋아. 티밍 참교육. 에, 뭐야, 야, 나한테 오는 거야? 오는 거야? 오. 오, 야, 오, 피해주고. 오, 야, 위험했다. 야, 저거 잡아봐라. 맥스야, 잡아봐라. 나한테 오지 말고, 나한테 오지 말고. <laughs> 나이스. 잡아주고, 궁 쓰고, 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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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오케이, 이거, 아, 이거 녹여주고. 오케이. 칼, 칼 오냐? 칼 오냐? 칼 어디서 오냐? 오케이, 칼만 잡으면 된다. 오케이, 나이스. 맞았고. 나이스. 이거 피 채우면 이거 강 이겼죠? 오케이. 아, 나 고대 신이라고, 얘들아. 어, 에임 정확한 거 봐. 자, 기분 좋게 바스켓볼로 한번 달려봅시다. 농구에서는 첫 번째 스타 파워를 재우고 나왔어요. 궁극기 그냥 계속 채워가면서 궁슛 쏠 수도 있고 하니까, 어, 팀원들도 궁극기 주고 때려주고. 야야야야야, 잠깐만. 아, 근데 맥스 확실히 진짜 약해졌다. 아니, 데미지 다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 야, 잠깐만. 야, 이거 잡아야 된다. 오, 야, 야, 먹히냐, 먹히냐? 오, 야, 야, 위험할 뻔했다, 얘들아. 오케이, 가자, 얘들아. 너네 왜 시작하자마자 다 죽은 거야, 너네. 뭐하니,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오케이, 야, 리코 나만 때리는데? 잠깐만. 아, 리코 나만 때려. 오케이, 내가 무빙이 너무 쩔어서. 야, 이거 잠깐만, 잠깐만. 아우, 아, 일단 맥스 잡았고. 야, 얘들아! 수비, 수비! 얘들아! 안 된다! 와! <laughs> 잠깐만. 아니, 우리 그리프인데 왜 궁을 안 써, 얘들아. 아, 저 이거 환장하겠네. 얘들아! 아, 야, 궁 써줄게. 오케이. 궁 들고 와, 궁 들고 와. 야, 잠깐만. 야, 얘들아. 아이, 저 녹이, 어우, 야, 야. 아, 야, 패스, 패스, 패스. 패스 넣었어, 패스 넣었어. 슈팅, 야, 심장, 심장, 심장 슈팅. 아! 야, 그거 왜 슈팅 안 때렸어? 아, 약간 얘네 심장 세트구나, 지금. 아, 이 심장 세트도 안 좋은데, 지금. 아, 방금 그건 넣어줬어야 됐는데. 아, 안 좋고요. 일단 빠져주고, 나이스. 어, 좋아, 좋아. 야, 공, 공 갔다. 아우, 야, 타라 공이. 아, 조졌다.
아, 이거 타라공 너무 제대로 돌아왔네. 아, 까비. 이거 아, 위험한데. 수비 되냐 이거? 얘들아, 어, 심장 심장들아 수비. 오케이, 나한테 패스, 나한테 패스, 아래쪽 패스. 아우, 또 한 이인공 맞았네 또. 얘들아, 내가 공 줄게, 공 줄게. 얘들아, 잘하자 얘들아. 오케이, 일단 아래쪽 좀 빠지자. 전략. 야, 지금 따봉 날릴 때가 아니야 얘들아. 이모티콘 쓸 시간에 지금 게임해야 돼 얘들아. 아씨, 안 좋은데 이거. 오케이. 아, 야, 얘들아 또 죽었어. 얘들 심장들아, 심장들아. 아, 야, 야, 위쪽 패스, 위쪽 패스, 야, 위쪽 패스, 위쪽 패스, 위쪽 패스. 그렇지. 야, 패스 좋았다, 패스 좋았다. 믿음의 약속에, 약속에, 약속에. 아, 야, 이게 안 들어가. 아, 아, 이거는 너무 멀었어 내가. 아, 리코 때문에. 아, 이거 넣어줬어야 되는데. 아, 약, 약속의 패스 내가 받아가지고 넣었어야 되는데. 아, 들어가냐? 아, 야, 나 진짜 안 죽고 오래 버텼는데 이게 안 되네. 아, 전판 너무 아쉬운데. 아, 그거 내가 딱 성공했으면은 따라잡을 수도 있을 뻔 했는데, 아, 아쉽다. 오케이, 일단 상대방 탱커가 굉장히 많아요. 비비랑 멜프리모, 에드건가 아래쪽은. 야, 이거 우리 비 때문에 너무 좋은데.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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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쪽 패스, 아래쪽 패스. 아, 까비. 야, 슈팅, 슈팅, 슈팅. 오, 야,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넣었다. 야, 이건 넣어야 되는데. 야, 이거 그렇지. 야, 이건 들어가줘야지. 이건 진짜 잘 때렸는데. 오케이, 잘 들어갔고. 야, 우리 비 때문에 이거 너무 발라버릴 수가 있겠는데. 상대방 아무것도 못하죠. 오케이, 받아가지고 어, 피해주고 페이크, 어, 어, 페이크, 페이크, 어, 넣어버리고요. 나이스. <laughs> 아, 야, 못 넣었어? 어, 그러면은 바로 삼 점 슛, 삼 점 슛, 삼 점 슛. 아, 이거 안 들어가지? 삼 점 슛? 삼 점 슛? 야, 이거 안 들어갔어? 아, 야, 삼 점 슛 쏜 건데. 아, 까비. 다시, 야, 미안. 다시 해볼게, 내가. 나 이거는 미안하다. 아, 아, 까비. 야, 이거 뚫고 가버릴라 그랬는데, 가젯으로. 어, 뭐야. 방금 잔상 남네. 죽었는데? 와, 이게 스킨 위력인가? 와, 멋있는 거 봐. 아, 방금 그 삼 점 슛 왜 안 들어가는 거야. 잘 때렸는데. 골대 밖에서 일반 공격 때려도 삼 점 슛이 들어가기 때문에. 오케이. 어, 공 튀자. 어, 튀자. 공 튀자. <laughs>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잡아주고. 자, 슈팅! 슈팅! 이건 들어가야지. 그렇지. 아, 이거는 이 점 슛이지만, 어, 여유가 없었으니까 깔끔하게 성공하고. 자, 가자. 마지막 골 넣으러 가자, 얘들아. 이거 너무 쉽다, 이번 판. 재밌다, 이번 판. <laughs> 어, 게임은 이렇게 하는 거지. 브롤은 이렇게. 어, 좋아. 어, 파이퍼 좋아. 나이스. 브롤은 이렇게 하는 거지, 얘들아. 아, 슈팅! 아, 아, 못 들어갔는데, 이거? 피, 피 안 됐는데. 아, 피. 오케이. 오, 피해주고, 나이스. 아, 애들 근데 <laughs> 안 죽는 거 보소. 단단, 단단해가지고. 아, 공 갖고 튀자. 어, 튀어가지고, 슈팅! <laughs> 어, 아래쪽 와가지고, 리바운드. 아우, 야, 이 리바운드 안 되네. <laughs> 어, 좋아, 좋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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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어, 잡아주고. 아우, 야, 공, 아우, 공 뺏겼다. 아, 까비. 아, 생각보다 쉽지 않네. <laughs> 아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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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 들어.
야, 왜 이렇게 안 들어가냐. 아, 멋있게 좀 마무리 해보려고 그랬는데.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헤르맥스 구매를 해서 좀 써봤는데, 어, 맥스가 너프를 먹어서 확실히 약해졌긴 해요. 하지만 오늘 스킨 버프 제대로 먹으면서 사실 맥스 쓰는 재미가 좀 좋아진 것 같습니다. 아, 이거는 브롤패스 무료 보석이라도 모아서 무조건 사셔야 될 것 같고, 아무튼 뭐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바이바이.